네, 준비 언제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부동산 시황과 방금 말씀하셨던 베스트 수익률을 가지는 그런 투자처는 어딘가라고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중요한 게 부동산 시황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부 분들은 이 시황은 별로 이제 보시지 않고 그냥 그때그때 막 그 상황만 따라서 이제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쭉 흐름을, 부동산 흐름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지금 현재 너무 고점이다 그러면 다음에 오를 지역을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황을 꼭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특별한 관심을 가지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제가 이 자료를 꼭 가지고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한번 지켜봐 보시죠. 자, 일단 살펴보면 이게 이제 금주의 상승률인데 지난주 대비 얼마나 상승했느냐를 보고 이제 따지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 방송 때 부산 강서구가 아마 굉장히 오를 거다라고 예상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강서구가 전국에서 최고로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그쪽에 있는 명지 쪽에 아파트들이 많이 가격을 상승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자, 일단 해운대 쪽이 많이 올랐죠. 수영구 쪽하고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그 옆쪽으로 번지는 그런 그야말로 물결 효과나 아니면 풍선 효과라 그러죠. 그런 현상이 이쪽 강서구 쪽을 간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울산 남구, 전통적인 부촌이죠. 울산에서 울산 남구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세 번째로 또 해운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 해운대가 11월 19일 날 조정 대상 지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건 그야말로 그거죠. 이제 학습 효과가 생겼다는 거죠. 아, 주민들이 지난번에 조정 대상 지역으로 설정이 됐을 때, 선정이 됐을 때, 아, 씨, 이제, 아, 안 팔릴 거야, 나가야지 그러고 나가셨던 분들, 그리고 그때가 기회다 하고 사셨던 분들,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아, 결국엔 또 조정 대상 지역이 풀리거나 뭐 하니까 오르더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도 조정 대상이 지정되건 말건 이제는 그 학습 효과 때문에 계속 해운대구, 부산에서 노른자 땅 아닙니까? 노른자니까 그쪽으로 계속 몰린다는 거죠. 결국엔 오르는 걸 봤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오를 가능성이 있다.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파주, 일산. 파주도 풍선 효과도 많이 올랐고 그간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 지금 아주 좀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 여하튼 파주가 올랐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 이런 거 보면 또 그렇습니다. 이게 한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파주가 안 좋았죠. 근데 결국 부동산은 갖고 있다 보니까 언젠가는 빛볼 날이 오더라. 예. 그 점 정확하게 이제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산 서구도, 일산도 안 오르다가 이제 일산은 계속 최근 또 빛을 보고 있죠. 일산 파주 할 것 없이 빛을 보고 있고, 그 밖에 뭐 지역도 대구 광역시의 달서구도 굉장히 좀 높은 오름세를 보이고 있네요. 자, 현재 실제 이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뭐 하락률은 별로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그러면 집값이 매매가가 오르느냐 보니까 다 비슷합니다. 부산 강서구 전세가 상승률이 1위입니다. 그죠? 그리고 일산 서구도 많이 오르고 있고요. 울산도 마찬가지로 오르고 있고, 일산 뭐 등등 계속 전세가가 이렇게 하방에서 탄탄하게 받쳐주면서 올라가니까 매매가를 결국에는 밀어 올릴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부동산 가격은 오른다. 이 전세에 대한 전세난이 해결이 되지 않는 이상에는 아직도 한동안은 이 오름세가 지속이 될 거다라는 게 생각입니다. 뭐 다들 전문가들께서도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자, 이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국적으로 한번 보면, 자, 먼저 서울입니다. 서울의 이 불장이라 그러죠. 이렇게 요 자료는 현재 기준일이 11월 30일입니다. 11월 30일 기준으로 보고 있고 지금은 한 열흘 지났죠. 그러니까 요것보다 좀 더 진행이 됐다 보시면 되는데 크게 영향은 없을 겁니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11월 30일 기준으로 국민은행 KB 자료를 봤을 때, 자, 보니까 높게 상승한 데가 자, 강북구, 자, 강북구 노도강 지금 계속 오른다 그러죠. 많이 올랐다 그러죠. 강북구가 오르고 있고, 또 서울의 강남 쪽에 보면 어디가 많이 오르냐 보니까 자, 송파구 쪽도 오르고, 자, 그리고 강서구, 강남 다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많이 올랐는 것 같은데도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왜 이렇게 오르냐? 다 아시겠죠? 전세가가 그만큼 오르고 있습니다. 전세가 계속 지금 상승하는 중이고, 특히나 또 살펴볼 게 강남구, 예, 강남구 전세가 상승률이 무섭고요. 또한 금천구도 전세가가 많이 올라갔고, 또 보니까 송파구 일대도 송파구도 많이 올랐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세가가 또 상승하면 그만큼 갭 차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또 실수요뿐만이 아니라 투자하시는 분들도 또 참여를 하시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또 매가를 밀어 올릴 수가 있다. 충분히 예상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지역에 쭉 보시면 경기도가 다 바로 나옵니다. 이쪽에 빨간색 짙게 칠해진 부분, 이쪽 부분이 보시면 자, 일산 쪽이죠. 고양 일산 쪽이고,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자, 여기가 파주네요. 파주. 그간 마음고생 하시던 분들 이제 좀, 네, 얼굴에 주름살이 좀 펴졌을 겁니다. 자, 그리고 김포도 보니까 예, 11, 19 대책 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선정 지정이 되고 난 다음에 약간의 주춤세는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승률은 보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세가는 계속적으로 밀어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광역시를 좀 살펴보면, 자, 일단 부산이 좀 가파른 상승세가 있었죠. 해운대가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옆으로 주변으로 퍼집니다. 뭐 수영구도 많이 퍼졌고 쭉 퍼지는데 변두리 외곽에 있는 강서구마저도 이 강서구가 그간 좀 쌌습니다. 그래서 강서구가 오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최대 상승폭을, 전주 대비 최대 상승폭을 보이고 있는 게 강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자, 대구도 수성구, 달서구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고, 수성구에 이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선정되고 달서구도 지정됐죠. 그래도 여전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세가 분명히 상승했기 때문일 겁니다.
자, 그리고 다른 광역시들, 인천도 한동안 3월달, 뭐 5월달 할 것 없이 계속 좀 오르다가 좀 주춤한 상황을 보였죠. 이 부분은 좀 주춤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약간 더 진해지고 있는 모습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연수구 송도 일대 그쪽은 좀 더 활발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 것 중이고, 그 주변 일대로 해서 또 부평군 할 것 없이 펼쳐져 나갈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대전도 뭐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울산이 그야말로 울산 원래 좀 많이 좀 오르지 않아 가지고 좀 기분이 많이 상했었죠. 근데 울산이 지금 계속적으로 폭등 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전세가가 상승하기 때문일 거고요. 지방의 매매 가격, 뭐 지방도 언이랑 할 것 없이 자, 파랗게 있다가 지금 현재 붉은색으로 전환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방마저도 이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 서울이 많이 오르면 또 지방에 덜 올랐던 부분들이 또 오를 것이고, 또 지방이 또 오르다 보면 상대적으로 서울이 또 싸 보일 것이고, 또 서울이 오르게 되고, 뭐 그런 풍선 효과가 계속적으로 일어나지 않을까. 집값이 전세가가 안정이 되지 않는 한에는 계속적으로 옮겨 다니면서 이 상승세가 부채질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세가가 오르고 있을 거고요. 지방에 뭐 제주도도 계속적으로 안 좋다가 지금은 현재 약간 붉은색으로 이제 돌았죠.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 상황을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현재 시황을 한번 짚어봤고요. 계속적으로 앞으로도 또 오를 것 같다. 항상 부동산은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가 가장 싸다라는 격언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아직까지 내 집 마련을 하시지 못한 분들이라면, 아직까지도 망설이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빨리 조금이라도 빠르게 발빠르게 임장을 한번 다녀보시고 공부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너무 올랐기 때문에 좀 불안하다 말이죠. 불안하다 보니까 이게 꼭 부동산에 지금 현재 또 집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해 놓은 자료들이 있는데, 제가 방송 중간중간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자본주의 역사상 계속 수익률이 계속 가장 높고 그리고 안정적인 그런 투자처가 바로 부동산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이 자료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샌프란시스코 연준인데요. 미 연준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연준에서 연구 논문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2017년도에 발표를 했었는데 2017년 12월 달에 발표를 했네요. 요 제목이 뭐 영어입니다. 영어 제가 잘 모르지만 해석을 해보면 모든 것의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에, 그러니까 수익이 날 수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하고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수익률을 보였던 게 뭐냐라는 것을 그 내용을 분석해서 자료로 발표한 내용입니다. 요걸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전 세계에 있는 선진국들이죠. 여기 보시면 뭐 선진국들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총 다 따지고 보니까 몇 개국이냐 하면 16개국, 아직 우리나라는 포함이 안 됐네요. 16개국의 선진국에 네 가지 종류의 자산을 분석했습니다. 네 가지 종류의 자산. 자, 단기 국채, 단기 채권. 자, 단기 채권과 장기 채권, 그리고 주식, 그리고 부동산. 대표적인 실물자산들로 투자가 많이 되는 그러한 상품들이죠. 자, 단기 채권, 장기 채권, 주식, 부동산. 이 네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 자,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 뭐 중간중간에 뭐 어떻게 분석하고 이런 거 다 차치하고 그냥 결과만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재테크를 고민을 할 때 가장 고민하는 건 두 가지 그 요소가 뭡니까? 바로 그 얼마만큼 안정적이냐. 그보다 또 더 중요한 건 얼마만큼 내한테 수익을 가져다 주느냐. 이게 중요하죠. 수익률이 제일 중요하고, 자, 뭐 빠그라지건 말건, 자, 얼마나 안정적이냐. 요거는 두 번째 문제인데 수익률이 제일 최고인데 그래도 그나마 수익률이 높더라도 안정적인 게 좋죠. 또 보수적인 분들은 또 안정적인 걸 찾죠, 자산을. 자, 이게 일단 주식과 부동산에 대해서 비교해놨는 그래프인데요. 이게 등락폭이 막 있습니다. 그죠? 등락폭이 있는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자, 평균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이게 더 등락폭이 있느냐. 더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그건 당연히 평균과 멀어지는데 수익률은 높겠지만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겠죠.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겠죠. 그리고 자, 여기 0% 밑으로 내려갔다. 이게 0% 밑으로 내려갔다 그러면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가 되는 거는 좀 좋지 않은 거겠죠, 당연히. 자, 그런 면에서 이제 살펴봤는 겁니다. 아, 결론을 말씀드리면 먼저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자, 일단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살펴보니까 어떻게 됐느냐. 자, 이게 이 연구 논문에서는 10년씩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10년 단위로 이렇게 분석을 했는 겁니다. 주거용 부동산을 10년 동안 한번 보유를 해보니까 10년 동안 보유했을 때, 자, 전쟁 중에도 손실이 없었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수익률이 이게 0%입니다. 그러면 0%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근데 자, 주식은 이렇게 점선이 주식인데 주식은 봤더니 여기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죠. 마이너스까지 내려가는데 부동산은 요게 1차 세계대전이고 요게 2차 세계대전인데요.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전쟁이 나더라도 한 번도 마이너스로 떨어진 적은 없다라는 게 이 본 보고서의 분석 결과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그만큼 안정적인 자산이라는 거죠. 일단 안정적인 자산인 거는 확실히 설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률은 얼마나 나오느냐. 수익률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주거용 부동산을 자, 10년 동안 보유했을 때 10년 이상 보유하면 전쟁 중에도 손실이 없었다. 손실이 없었는데 수익률은, 자, 수익률은 위에 나와 있죠. 수익률은 보니까 자, 결론 135년. 자, 이 분석했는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였냐면 1870년부터 2015년까지였습니다. 이 135년간 분석을 해보니까 수익률 1위는 부동산이더라. 부동산이 바로 7.05%의 수익률을 가져다 주었고, 그 뒤에 뭐 주식이나 채권이나 장기 채권이라든지 단기 채권의 수익률 순으로 이렇게 수익을 가져다 주더라는 것이죠.
이만큼 수익률 매측인 측면에서 7%의 수익률을 가져다 주더라. 7%면 어떻게 됩니까? 10년이 지나면 딱 자산이 2배가 돼 있는 겁니다. 가격이 2배로 뛰어 있는 거죠. 그래서 주식 아니고 채권 아니고 부동산을 보유했을 때 가장 많은 수익을 안겨주니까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곳은 어디다? 바로 부동산이라는 걸 결론을 지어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전쟁 중에도 이렇게 전쟁이 났는 1차, 2차 세계대전 때도 보십시오. 마이너스가 없었다는 거죠. 플러스의 수익을 가져다 주더라. 그래서 보면 또 이 보고서에서 이렇게도 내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토마 피케티 아시죠? 21세기 자본론을 썼는 프랑스의 굉장히 유명한 경제학자입니다. 이분의 책에 보면 언제나 자산 수익률은 경제 성장률보다 앞서더라, 크더라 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을 이 보고서에서도 정확하게 다시 증명을 해냅니다. 이게 자산 수익률과 그리고 경제 성장률을 비교했는데 빼보면 이렇게 이 그래프가 나오는데 이게 0보다 크면 자, 자산 수익률이 항상 크다는 거죠. 마이너스가 됐을 때도 있기는 있습니다. 세계전쟁 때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이 나왔을 때 마이너스가 된 적은 있긴 했지만 전쟁을 제외하고는 항상 자산 수익률이 경제성장률보다 크더라. 경제성장률은 뭡니까? 경쟁이 성장한다는 것은 고용이 많이 창출되고 그만큼 소득이 또 증가된다는 거죠. 그래서 소득 증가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보면 경제가 성장하는 것은 소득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소득의 증가율보다 항상 자산의 증가율이 더 크더라. 그죠? 그러면 뭡니까? 우리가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어서 월급을 따박따박 모아서만은 자산 수익률을 언제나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자산에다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에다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결론 다 필요 없습니다. 결론만 외우면 됩니다. 월급을 모아둘 게 아니라 자산을 사야 한다. 월급 모아봤자 자산 증가율을 따라가지 못한다. 어떤 자산을 사야 하는가 그러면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주는 것은 항상 주거용 부동산이었다. 주거용 부동산이더라. 따라서 주거용 부동산을 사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고 또 가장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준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된다? 항상 주거용 부동산에다가 투자를 해야 한다. 이 보고서에서는 10년 이상, 10년씩, 10년 단위로 이렇게 분석을 했기 때문에 10년 이상 보유만 할 수 있다면 언제나 마이너스 수익률은 없다. 절대 전쟁이 나더라도 마이너스 수익률이 없다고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디다 투자해야 된다? 항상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를 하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부와 번영을 이룰 수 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상으로 결론을 짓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